저녁 여덟 시 이만 원어치고.
철도는 외국인
었어요? 아버님도? 시댁에 도착해가지고 일단 공간이 아, 멋있. 안녕하세요. 오늘 갑자기 남편이 좀 일찍 끝나고 내일이 이제 휴일이어가지고 울산에 내려가서 시댁 부모님한테 임밍아웃 하려고 지금 <laughs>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저녁 여덟 시 다 돼가는데 KTX 타고 가려고 그래요. 비행기는 끊겨가지고. 근데 KTX가 임산부 할인이 되잖아요. 일반석 가격으로 특실을 탈 수가 있대요.
택시.
근데 그거를 저희가 미리 이제 KTX에 그 임신확인서를 보내서 임산부라는 거를 증명을 한 다음에 어플로 예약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갑작스럽게 가게 돼서 그걸 못한 거예요. 근데 알아보니까 현장에서 티켓을 구매할 때 임신확인서를 보여드리면 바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석 가격으로 특실을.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가고 있는데 서울역까지는 공항철도 저기 영종역에서 타고 가는데 이거 임산부 배지 받고 처음 지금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자리가 지하철에 텅텅 빌 것 같지만 그래도 임산부 좌석에 해서 한번 앉아서 <laughs> 가보려고요.
당연하지.
그래서 임밍아웃 하는 거 좀 긴장돼요. 칠 주라서 조금 일찍 임밍아웃 하는 것 같긴 한데 시간이 도저히 안 나가지고 그냥 미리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철도는 외국인들 많아서 많이 앉아있어. 그거 메일로 바꿔가지고 어.
임산부 확인서 들고 가면은 임산부 가격으로 해준다 그래서 그냥 일단은 지금 왔거든요. 근데 특실이 두 자리 붙어있는 게 딱 한 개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엄청 떨리는 마음으로 갔는데 매표소 가니까 장애인, 임산부 뭐 이렇게 따로 또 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약자를 해서 그래서 다행히 좀 빨리 발권할 수 있었고 직원분이 엄청 친절하셨는데 검색해 보시더니 아직 KTX엔 등록 안 되어 있죠?
노약자.
해, 해가지고 아직 등록 안 되어 있다고 하니까 확인서 보시고 그리고 제 거 그 체크해서 멤버십을 그 자리에서 해주시더라고요.
멤버십
임산부로 등록을 해주셨는데 회원번호, 비밀번호 이런 거 알아갖고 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렸고 저는 특실이 자리가 있으면 무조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임산부 티켓 개수를 따로 빼놓나 봐요. 그래서 오늘 거 당장 타고 간다고 하니까 갑자기 좀 당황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다행히 두 자리가 딱 남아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임산부 가격으로 예매를 할 수 있었고 일반실 원래 일 인당 오만 원인데 그 가격으로 특실 예약을 했어요.
한 세트. 특실.
어쨌든 너무 다행이에요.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진짜. 웬만하면은 좀 미리미리 KTX 임산부 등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그 출산 예정일 기준으로 일 년 후까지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대요. 그래서 출산하고 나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조-, 좋은 것 같아요.
파일 보고.
꽃 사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여기 KTX 꽃집 바로 있는 데서 꽃 산 다음에 이따가 픽업해 간다고 말씀드리고 지금 간단히 뭐 분식 먹을 거 있나 구경하고 있어요. 그냥 가서 먹을까 거기?
엄청 뜨겁다, 조심해.
근데 그거 말고 그린 티 아니면 바닐라?
그럼 그린 티 먹자.
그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되게 간, 간편하네.
오만 원어치도 이렇게 샀어요. 원래 그냥 꽃다발 오만 원어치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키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조그만 화분이랑 그 꽃다발 이렇게 샀습니다. 포장이 너무 예쁜 것 같아. KTX는 진짜 오랜만에 타네요. 맨날 비행기만 타다가 특실로 갑니다. 저 특실 예전에 한 번 타보고 지금 처음 타요, 거의. 위에 올려. 무사히 잘 탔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누르면 견과류, 유자몬도 똑같은 거. 천상 범서초 쪽으로 일단 가주세요.
뭐 이상한 거 아이가? 할머니 당첨. 어?
<laughs> 너무 되게. 어, 긁으셨어요? 아버님도? 아, 긁으셨네. 아버님 언제부터 하셨어요? <laughs> 긁고?
이거 맞나?
네, 맞아요.
아니 진짜로?
<laughs> 네. 있는 거 있어가지고 저희가
아 진짜? 어머머머머머. 축하한다. 언, 몇 개월이래?
지금 칠 주예요. 얼마 안 됐어요.
칠 주?
예. 그래서 원래 좀 나중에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머.
<laughs>
어머, 내 예감이 맞았네.
아니, 어, 어, 예.
이 느낌에 얘네들 임신해가지고 그거 이야기하러 겸사겸사 내려오나. 나는 속으로 그 세- 속으로만
말씀했어요. 아, 속으로. 아.
나도
아버지한테 얘기 안 했지.
어.
어,
나도 그랬지.
네.
축하한다.
어머머머머. 입덧은 안 해?
해가지고. 어, 좀 미식거리긴 하는데 먹는 건 다 먹어요.
어.
토는 안 하고.
아유.
네.
야, 이거 우리가 받을 게 아니고 우리가 너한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 괜찮아.
오늘 또 결혼 기념일이고 날짜 지났다.
어, 저 결혼기념일인 거 몰랐잖아요, 어머니. 기차 타고 오면서 알았어요.
괜찮다고 우리가 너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 되셨으니까.
어머머.
아이, 다 참.
너무 감사하고 안 그래도 아, 아버지가 많이 기다렸는데 눈물 나나.
어. 네.
엄마 울라. <laughs> 어, 못 살겠다 진짜.
뭐, 뚜껑 여시면 돼요, 아버지. 뚜껑.
어머, 축하한다 진짜.
네. 오 주차 때 했던 초음파거든요.
어우.
맨 처음에 초음파.
아이고야. 그 아니 그러면 우리 보고 올라오라 하면
올라가지. 그거 올라가면
아니, 저
되지.
되는데.
괜찮아요.
어? 그러면 아버지 데리러 와.
그래, 올라가면 된긴데.
한다 할 때 어머.
에이.
귀엽죠? 어, 아버님 우셔.
어. 나는 진짜 뭐 이상한 장난치는 복권인가 이런 생각했는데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눈물. 아버님 왜 우셔요? <laughs> 코, 콧물도 풀고 가시고.
아버지가 많이 기다렸거든.
이제 씨제이 술 못 먹는다 저거.
어, 그렇네.
그러니까 일단 받기는 했는데.
어머머머.
<laughs> 아까 그래서 걸릴까봐 아버님이 주셔가지고 일단 받았거든요. <laughs> 지금 안 먹는다 그러면 이상하니까.
어머머. 아니 조금이라도 안 받치면 억지로는 먹지 마.
아니, 먹는
어?
아니 먹는 거 잘 먹더라 이제.
거 진짜 잘 먹어요, 어머니.
잘하면 되네.
먹는 거 잘 먹으면 다행이다.
네. 태명은 어머님, 아버님한테 혹시 태몽 같은 거 꾸신 거 있나 여쭤보려고.
언제쯤이지? 지금.
유빈이한테 막 엄마 아빠한테 말하지 말고 살짝 얘기했거든.
응,
니 혹시 요즘 이상한 꿈 꾼 거 없나 이러면서 없대.
응,
설마 태몽이라는 거야.
응.
근데 아빠가 꿨다는데? 아빠 잉어 꿈 꿨다며. 쯤에 엄- 엄마한테 그래서
한두 달 전쯤에 자기 무슨 꿈 꿨다.
이거 태몽 아니가 해가지고 엄마한테 그랬는데 애들한테 말해야 되는 거 아니가 했는데 엄마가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 했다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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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 왜 괜히 말해버리면 니네들 또 괜히 그거 할까 기, 손주 기- 너무 기다리시나 싶어 신경 쓸까.
음, 음.
아, 맞다.
어, 태몽 그 잉어 잉어 꿈 꿨다고 어 유빈이가 들었대.
유빈이 있을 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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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랑 아빠 얘기하는 걸.
자기가 잉어 꿈인가 무슨 꿈 꿨다 했다.
그,
그래서 그 태몽 아니냐고 엄마한테 물어봤다던데.
맞아요. 그거 태몽인 것 같아요, 아버님.
맞네.
그죠?
아빠가 껐네.
시월에 태어난다고 해서 시월이라고 지었어요.
시월이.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이, 이,
네.
계절도 좋다, 시월이면. 친구 내일 만난다는 거는.
뻥이다. 가지고
아빠가 자꾸 데리러 갈까? 데리러 갈까? 자꾸 묻는 거야. 그래갖고, 아니, 민영이가 택시 타고 온다 하던데. 그랬는데, 내가 데리러 가도 되는데 이런데. 그래갖고 내가 또 탁을, 톡을 다시 넣으니까 네가 뭐 할인 뭐도 있고 해서 타고 온다길래 그, 그거 타고 온다는데 이랬더니 내가 데리러 가면 되는데 이러더라고.
음.
어머, 나는 속이 진짜 너무 좋은갑다. 나는 사실은 살짝 생각은
아실 것 같다고 얘기했어요. 응.
엄마가 알 거라고는 생각했다.
했었어. 했는데 얘네들이 그 이야기 하러 아, 내려올 거 느낌에 내려올 것 같.
응.
니네 임신했나 혹시 그러면 내가 올라가고 이제 물어볼까도 할라 하다가
어디서 올라왔었지?
아유, 다행이다. 아유.
하여튼 어디서 올라와서
다행이고 뭐 다행이고. 아, 아니 자, 가져질 때 되면 자연적으로 가져지는데 뭐하러 그리 기다리고 자꾸 뭐 시키고 먹고 싶은 거 사달라 하고 자꾸 해라.
다 한다.
이제 아빠도 되는데 이제 니는 책임감 있게 열심히 잘 해야 되고.
네. 배 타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어머머머. 어머. 아우, 시월이 용돈 자기가 챙겨야 되겠다.
응?
시월이 용돈.
오메.
등심으로 계속 더 해줄까? 먹고 싶은 거 이야기를 아버지 다 같이 가져오지 뭐.
홍갈매기살?
통갈매기살.
어.
<laughs> 그때 너무 맛있게 먹었어. 갈아야 돼요, 불판도?
어.
헉, 너무 번거로운.
아, 진짜
등심, 등심 더 먹고 갈아도 되는.
며느리를 위해서 갈아야 안 되겠나. 시월이를 <laughs> 위해서 갈아야 안 되겠나.
좀 보통 십오 주 넘어서 말씀드린대요.
사진인데 혼자 사진 찍어 올린 거야.
네.
그 나는 눈치도 긁었어. 나 솔직한 이야기야.
응?
내려온다 하길래
네.
아, 임신인가 이런 생각을 했다니까.
어? 아버님도 하셨다고요?
진짜.
진짜요?
응.
네?
사와서 내려오나 임신해서 내려오나 어, 생각하고 있었지.
오, 아버님도 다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태연이가 처음 봤을 때 보여드릴까요?
<laughs> 나 엄청 울었다.
아, 진짜?
응.
처음에 웃어요. 그러다 갑자기 안경을 벗더니 뿌앵! <laughs> 뿌앵 하고 울어요.
에.
아니 테스트까지는 별 감정이 없어. 그냥 좋았다 이 그냥 좋았는데
<laughs> 아버님 또
어.
갑자기 초음파 사진 뒤집 두 달 남았지.
나가?
이제 두 달 남았지. 딱 두 달.
어.
오월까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나한테 전화하든지 톡하든지 해.
네.
내가 해가지고 보내줄게. 처음에 일 등이라길래 어? 이렇게 쉽게 일 등이 걸린다고?
음.
이렇게 생각했어.
아버지는 눈이 잘 안 보여.
근데
음.
노안이 와가.
또 할머니 이라길래 에? 이라고 봤더니 자기는 할아버지 돼 있대.
할아버지.
음.
그래 임신이라고.
비빔국수 잔치국수.
된장국수.
된장국수 해줄까?
<laughs> 네.
어. 니는?
근데 어머님, 아버님은 성별 다 좋지만 뭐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딸이었으면 좋겠어.
응.
딱 하나만 선택하면.
아버지는, 아버지는 솔직히 아마 아들일 거야. 나는 제일 첫째로는 희정이가 아무 탈 없이 건강하게 출산하는 게 최고로 나는 중요하고, 두 번째는 나는 딸이든 아들이든 정말 상관없다.
안 되겠네. 응. 그- 그게 일단 제일 중요한데.
아들보다는 나는 딸이 좀 수월하더라. 솔직히 깨놓고.
그죠.
그냥 그렇고.
아들 둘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아버님.
그래, 유빈이가 와가지고 아빠한테 아들 둘이 와가지고
네.
내가 유빈이까지 아들이었으면 내 벌써 내가 이 집을 나갔다고 했다.
씩씩하게
몇 번 이야기했다.
아,
아유, 우리 자주 서울 올라갈 수도 있다.
너무 좋다.
이제 버스 타고 이제 계속.
어.
어머님 근데 그거 하는 거 너무 번거로우신 거 아니에요? 된장국수? 된장, 아,
뭐.
국수.
된장국수랑 잔치국수.
아.
아빠가 하는 것도 아니잖아.
음, 꾸준히 결단을 내지게 하는 거야. 아작을 볼 때까지 이제 하는 거야.
어, 새벽 한 시쯤 다 돼서야 나 시댁에 도착해가지고 임밍아웃 다 <laughs> 하고 밥 맛있게 먹고 얘기 좀 나누다가 지금 롯데시티호텔 왔어요. 원래 맨날 울산 오면은 퓨어 앰배서더 호텔 아니면은 여기 도시에 묵-, 묵을 때는 신라스테이 울산 이용했는데 오늘은 그 옆에 있는 롯데시티 호텔에 한번 묵어봤거든요. 여기는 처음인데 개인적으로는 신라스테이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비슷하거나 더 여기가 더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로 묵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새벽 네 시가 다 돼서야 지금 체크인을 했는데 일 층에 무인 편의점 이십사 시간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물이랑 좀 몇 가지 사가지고 이제 객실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딱 보여지는 것 자체가 신라스테이보다 훨씬 넓고 그리고 먼지가 많이 없어요. 일단 공간이 많이 넓고 의자도 두 개 있고 작은 탁상 하나 있고 밖에는 city view, 그리고 냉장고에 물 두 병 이랑 여기는 아이스버켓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버켓이랑 이렇게랑 아 근데 여기는 어메니티가 면도기랑 그 칫솔이 없어요. 여기는. <laughs> 그거는 좀 미리 챙겨 오셔야 될 것 같고 여기는 옷장? 근데 또 슬리퍼는 있더라고요. 일회용 슬리퍼. 일회용 슬리퍼랑 이렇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공간이 되게 커요. 전신 거울도 이렇게나 크게 있고 거울 이렇게 크게 있는 건데 처음 봤어요. 이거 화장실도 깨끗하고 드라이기 어메니티가 별로 없죠. 바디로션, 핸드 워시, 그리고 샤워젤, 컨디셔너, 샴푸. 딱 면도기랑 그 칫솔 치약만 없네요. 여기서 오늘은 새벽 네 시에 체크인해서 <laughs> 이 박을 하는데 체크아웃은 아마 새벽 여섯 시 정도에는 체크아웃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일 박 같은 이 박을 머물다 가려고 합니다. 바이. 어제 잠을 너무 못 잤는데 일단은 나가서 점심 먹고 들어와서 다시 쉬려고요. 여기 예전에 한번 울산 사는 친구가 맛집으로 추천해 준 데인데 청아정이라고 열무국수 엄청 맛있는 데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려고. 밀면 같은 국수여가지고.
그치, 소면이 아니지.
응, 근데 제가 밀면 먹고 싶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밀면집에 원래 가려다가 근데 청아정 사진을 보니까 저번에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laughs> 생각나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청아정으로 지금 급하게 바꿨습니다.
뜨거워.
딤섬 같다, 딤섬.
음, 김치 좀 더 달라고. 응? 계란 먼저 먹어.
왜?
속 버리네. 여기 오길 잘했어.
아니, 속 풀린다. 아, 멀미가 없어지는 맛이야.
크게 적수가 뭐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안 보이는. 아이 먹어야지 먹어야지.
것 같아.
그분이 누나 이미 여자생으로 오늘 얘기하는 게 말하는 게.
음.
와, 제주도 같다, 진짜. 그 제주도 도구리 앞에 있었던 그런 데 같아.
한번 그때 오며 가며 많이 보기도 했고 그때 한번.
응. 어떻게 저렇게 투명해? 안에 다 비치네. 날씨가 흐려서 그렇지 좀만 날씨 좋았으면 완전 바다 반짝반짝 거렸겠다. 왜 이러는 걸까요? 음, 저렇게 해변가에 아무나 텐트 치고 밥 먹고 낚시하는 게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laughs> 그 을왕리에서는 절대 상상할 수도 없는 일. 아, 멋있어. 아까 밥 먹고 진짜 갑자기 너무 피곤해가지고 호텔 가는 길에 진짜 차에서 잤거든요. 그래서 <laughs> 호텔 들어가자마자 씻고 한 네 시간 동안 누워서 좀 쉬었어요. 그러니까 좀 컨디션이 지금 돌아왔어요. 아까는 너무 피곤해가지고 막 말하는 것도 힘들고 그랬는데 <laughs> 어머님 아버님 가게에 울산 갈매기살 있거든요. 천상에. 거기에 저녁 같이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다음 날은 이제 김포 가는 비행기가 아침 아홉 시에 있어가지고 일찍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아홉 시쯤에 밥 먹고 이제 헤어지려고 합니다. 가서 배고파서 밥 많이 먹고 오려고요.
민영이 니도 저 밥 줄까?
아니야, 아니야.
어떤 거요? 어머님이 데려다 주셔가지고 호텔 도착했어요. 근데 남편이 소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나와가지고 근처 좀 걷다가 들어가려고요.
옛날에 비해서.
호텔에서 간식 먹는 중이에요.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어쨌든 택시 타고 공항으로 왔습니다.
외국 하시는데 왜 부끄러워요? <laughs> 외국 자식.
드디어 쌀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비행기 탔는데 속이 너무 미식거려가지고 지금 이- 여기가 맨날 가는 김포공항 롯데몰 맛집 쌀국수 먹으러 왔는데
안 그러면 모르겠어.
간만인가 보다.
와, 이거 엄청 맵다. 저번 거보다 더 매운 것 같은데?
조만간 오면 진짜 그땐 분포사오 딱 먹어요. 오랜만에 왔을 땐 쌀국수가 진짜 먹고 싶고 빠른 시일 내에 두 번 방문했을 때 이제 분포사오 같은 게 딱 땡겨.
영종역 도착해서 이제 주차장에 이 박 삼 일 세워놨거든요. 이렇게 받았어요, 보건소에서. 네, 이거는 그 관할 구역 내에서, 내에 주차장에서만 할인받을 수 있고요. 시월 십칠일 예정일인데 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여기 나와 있네요. 근데 임산부 탑승 시에만 적용해요.
네?
할인했습니다.
그,
받으시면 돼요.
이 박 삼 일 동안 세웠는데 임산부 할인 받아서 사천 원으로 했어요. 바로 이제 말씀드리니까 할인 넣어주셨습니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근데 확인, 확인,
안녕히 가세요.
원래는 얼마야?
원래 팔천 원.
아, 원래 팔천 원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오십 퍼센트. 어.
저 아까 도착해가지고 진짜 너무 피곤해서 거의 한 다섯, 여섯 시간은 누워있었던 것 같아요. 잠은 안 오는데 막 머리도 아프고 그냥 기진맥진 해가지고 누워있다가 간신히 살아나서 지금 열 시 다 돼가는데 피자 주문해놓고 지금 너무 속이 안 좋아서 편의점에 탄산 사러 갑니다.
울산 먹으면 안 돼.
탄산 먹으면 안 된대요. 그래도 먹을 거예요. 어쨌든 칠 주차에 이렇게 기나긴 여정을 했는데 무사히 잘 다녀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니, 반반 피자 시킨다는 걸 제가 정신이 나갔나 봐요. 속이 니글거려서 원 플러스 원을 시켰어요. 어쩐지 좀 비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시킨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